안녕하세요. 이동섭 작가입니다.
안녕하세요, 남실장입니다.
네, 오늘은 화요일 화요문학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하실 작품은 뭡니까?
오늘 소개하실 작품은 이 책의 한 챕터를 차지한 그 알랭 로브그리에의 질투라는 책입니다.
야, 도대체 언제 책입니까 이게? <laughs> 네.
원래 민음사판이 있는데 민음사판 번역은 제가 못 읽겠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읽었던 그 학원사판, 주판. 네.
윤영애라는 분이 옮겼네요.
네네.
뒤에 이제 알랭 로브그리예 이 저자 사진을 아마 무단도용이겠죠? 이거 저작권 합의 안 하고.
그렇죠. 네네.
이거는 아마 저작권 합의했겠지만 이 값이 얼마겠습니까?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이 놀라운 가격이네요.
근데 그때 당시 생각하면 되게 비싼 가격이에요.
아니 근데 놀라운 가격 설정이에요.
네네.
거의 다이소 느낌이지 않습니까?
그쵸.
1999원. <laughs> 이게 어떻게 이렇죠 이게? 잠깐만. 이거 언제 때 나온 거지?
아,
1982년에 나왔네요.
네.
그런데 1999원. 아, 이게 전집의 한 권이었나? 1965년 아니 뭐 언제야?
이거는 그거고 초판일세는 83년.
동록이고 83년이네요. 네. 질투, 알랭 로브그리예 질투입니다. 미로에서 엿보는 자. 이건 그냥 우리나라에서 붙인 말이죠.
미로에서 엿보는 자는 다른 책, 다른 중편들.
아, 죄송합니다. 아, 이게 두 개 들어가 있는 거구나.
세 개, 세 개.
세 개.
네네.
아, 미로에서 Dans les Labyrinths, 그 labyrinth 그거구나. 이게. 아, 훌륭하네요. 역시 한국 사람들은 정이 많아. <laughs> 하나의 막, 그죠? 예. 자, 어쨌든 질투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리즈가 되게 좋은 게 그때 당시 이제 새로운 세대를 위한 세계문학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한글 세대를 위한 그 80년대 한글 세대를 위한 세계문학. 그러니까 이 전에는 그 60년대 50년대 나왔던 그 의류 세계문학, 그다음 정음사판 세계문학 이런 게 있었는데 다 세로판이었고 일본어 중역이었어요. 근데 이 시리즈가 특이한 게 이 직접 이 전공자, 각 언어를 전공한 사람들이 이제 박사 논문 쓰고 뭐 그런 사람들이 이제 그 해당 언어권 전공자들이 직접 번역을 한 거여서 되게 의미가 있고, 이 문학동네 사장이 이 편집 위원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러네. 아, 아, 여기 있네요. 누군가요, 이 중에?
네. 최승자도 있고요.
그러네요. 시인 최성자 씨도 계시네요.
네. 여기 있었는데 강병식, 차장. 네, 강병식.
차장이었네요. 아, 이게 엄청난 그 어떤 인재들이 여기 있었네요.
그렇죠. 이게 그래서 이제 주라는 출판사에서 나왔다가 이제 학원사판으로 바뀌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표지가 재미없어졌어요.
아, 이 표지 되게 강렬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 시리즈를 되게 좋아해서 제가 이제 문청 때 이 시리즈를 많이 모았었는데 또 다 버리고 이래가지고, 근데 또 찾아보니까 있어가지고 어쨌든 그렇습니다.
되게 훌륭한 그런 책입니다. 아, 이런 거 재밌네요.
<laughs>
이 책에 얽힌 이야기.
네.
이 그림이 사실은 굉장히 미로에서라는 중간에 중편이 들어가 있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 질투랑도 되게 어울려요.
네. 네네.
질투에 빠진 자의 어떤 심정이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그 에드바르 뭉크의 그림 중에 질투가 있는데 그 질투를 그렸을 때 이 사람 여기 심장에, 남자 심장에 심장을 이런 식으로 칠해놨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거 미술을 누가 했나요? 이거 미술한 사람도 이름이 있네요. 심지어 미술한 사람은 굵은 글씨로 돼 있어. 윤무덕님, 무덕이 형이 했네요. 아, 이름도 예사롭지 않습니다. 윤자, 무자, 덕자.
네.
아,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뭐 이건 진짜 사소한 얘기인데 그 여기 보시면 이제 원문이 약간 예, 원문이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제목이 있네요. 아, 앞에는 영어야 심지어.
그 뒤에 예, 아 그래요?
아니, 이거는 시리즈 제목이구나.
네,
La Jalousie dans le labyrinthe 이렇게 미로에서.
네, 네. 그러니까 이런 게 그 문학동네 세계문학이 이제 표지에 보면 이런 식의 원문을 가지고 이렇게 약간 글자를 비틀어 가지고 막 해놨거든요.
아,
이런 것도 되게 재밌는
오랜만에 불어 한번 읽어볼까요? Maintenant, l'ombre de pilier. Le pilier qui soutient l'angle sud-est du toit.
이게 이제 첫 장면이죠.
Divisé en deux parties égales l'angle 맞네요. Correspondant de la terrasse.
음,
Cette terrasse est une large galerie couverte entourant la maison sur la toit de ses côtés. 와, 뭐 훌륭합니다. 짧게 읽고 말겠습니다.
네.
경상도 불어라서 이게. <laughs> 자, 어떤 내용이죠?
아, 그래서 질투는 이게 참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제 줄거리만 얘기를 하자면 줄거리도 사실 없어요. 이게 이제 뭐 플랜테이션 농장에 어떤 살고 있는
야, 이게 진짜 죽어도 못해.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아프리카의 어느 네 바나나 농장을 하는 그렇죠.
아프리카 바나나 농장을 하는 프랑스인 부부가 있습니다.
있고 그 옆에 또 다른 농장주가 있는데 이 여기서 화자라고 해야 되나?
화자죠, 화자.
관찰자.
관찰자.
네, 관찰자의 아내가 R로 그 알파벳 A로만 이렇게 소개가 되는데 R라는 사람이 있고 부인이 있고 그 다음에 옆에 농장주 프랑크가 있어요.
예.
프랑크가 이제 네 친하니까 농장에 자꾸 이제 놀러 온단 말이죠.
거기도 프랑스인 부부입니다. 예. 그쵸?
그래서 저녁도 대접하고 디저트도 같이 하고 하는데 남편으로 추측되는 이 관찰자는 항상 그 장면을 면밀하게 훔쳐보고 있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거의 카메라의 시선으로 그걸 이렇게 따라가고 있는데 어느 날 이제 프랑크가 시내에 나간다는 걸 알고 그 부인이 저도 볼 일이 있어요 이러면서 나가게 돼요, 같이.
음, 음, 음. 같이 나가죠.
네, 그래서 그 저녁에 돌아올 줄 알았는데 이것들이 다음날 아침에 오는 거죠.
이것들이라는 것은 실장님 표현입니다. 거기서는 이것들이 없어요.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이 관찰자는 그 장면을 계속 반복해서 책에 기술하고 있어요.
음,
조금씩 디테일들이 달라지는데 그러는 와중에 그러니까 이제 심정적인 생각으로 얘들이 어떤 그 시내에서 하룻밤 묵었을 때 무슨 일이 있었겠구나 생각을 하면서도 그거를 이제 표출을 하지는 못하고 내가 그러면 그 전에 프랑크와 아내가 있었을 때 어떤 장면이 있었지 이런 걸 계속 돌려보는 듯한 서술들.
음,
그래서 비슷한 장면이 뭐 조금씩 바뀌면서 계속 묘사가 되면서 거기 이제 지네가 등장을 하는데 지네가 이제 그게 뭐 아프리카고 하니까 벽에 이렇게 막 기어 다니는데 그거를 이제 프랑크가 때려잡습니다.
음, 음, 음.
때려잡는데 그 벽에 지네를 이렇게 그 타월 같은 걸로 압사시킨 자국이 선명하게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막 화가 나서 그것을 이제 회벽을 막 긁기도 하고 막 별지랄 다 하지만 그게 계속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화자는 이제 그런 거죠. 내가 내 부인을 더 보호해주고 이래야 되는데 이걸 다른 남자가 해서 흔적을 남겼다.
라고 실장님은 해석하시는 거고, 소설은 그렇게 해석하지 않아요.
<laughs> 네.
그냥 그런 게 있었다는 것을 너무나 차갑고 건조하게 묘사할 뿐이죠.
<clears throat> 그렇죠. 네.
그리고 그 둘이 다시 다음날 돌아와요.
음, 음,
그러나서 별 설명이 없어요.
음,
설명이 없이 그냥 이렇게 흘러가고 그들의 일상은 다시 반복되는 거죠.
음, 음,
특히 이제 맨 앞에 시작하는 앞과 맨 끝이 거의 비슷하게 이제 끝나서 이 이렇게 무료한 어떤 아프리카 농장주의 일상은 계속되는 듯한 그런 거죠.
음. 네.
사실 줄거리가 별 의미는 없죠.
네, 네.
그냥 줄거리는
그래서 저는 이 책에 왜 질투를 쓰셨지? 약간 그런 의아한 점이 들긴 했어요. 왜냐면 이제 서사가 분명하지도 않고 어떤 감정의 교류나 이게 없고 그냥 이 시선만 있는 어떤 그런 작품이라서, 그리고 질투가 별로 재미가 없거든요.
네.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제가 반격을 하자면,
아, 네. <laughs>
이게 이제 제가 이 사랑의 썰물을 쓰면서 질투가 생각이 났어요. 이 알랭 로브그리예 예전에 이제 유학시를 읽었을 때 뭔 개소리야 생각했거든요.
음,
뭐 이게 소설이야?
음, 음,
근데 그게 기억에 남는 거예요. 이게 소설이야 했던 게 어떻게 이렇게도 소설이 되는구나.
음, 음, 그렇죠.
예, 그런 게 기억에 남아서 다시 한번 읽어봤어요. 읽어보니까 질투에 빠진 남자를 이야기하기 좋겠다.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사실은 이제 세계 문학이라고 할 때 우리가 너무 줄거리 위주로 많이 보는데 소설이라는 것의 장점이 줄거리뿐만 아니라 다른 무엇을 전하는 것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그렇다면 좀 잘 모르는, 여기에 약간 이제 지적 허영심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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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희 이거 모르지? 난 안다? 요거 약간 요거 있어요, 약간.
<laughs>
그래서 이제 약간 좀 그런 면도 있고, <laughs> 프랑스어를 읽었을 때랑 한국어 번역본으로 읽었을 때 좀 다른 느낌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다시 이제 한국어 그 프랑스어를 읽어봤는데 뭐 잘 써요.
네.
동사 변형이나 이런 걸 굉장히 잘 쓰는 그런 면이 있고 해서 그것까지야 뭐 한국 독자들이 아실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이 책을 한번 소개해서 사람들이 소설 좋아하시는 분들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다, 뭐 그런 생각이었습니다.
음, 음, 네네, 네. 그러니까 이제 로브그리예 책이 우리나라에 이제 예전에 나왔다가 지금은 뭐 후기작 몇 개 나왔던 것 같은데, 이 첫 작품이 고무지우개라는 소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그거는 이 줄거리를 이제 딱 요약을 하자면 정치적인 어떤 테러가 일어나서 누가 살해 위협을 받고 그걸 해결하러 간 경찰이 나중에 범인이 돼요.
아, 예, 라콤, 예, 맞아요. 재밌네.
그런 구조예요. 이게 메비우스 띠처럼 연결이 돼가지고 사건을, 그러니까 이제 그 어떤 <clears throat> 미스테리나 그 추리소설의 형식을 빌려가지고 훨씬 더 재미는 있어요.
아, 예.
이게 첫 작품이어서 근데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런 식의 구성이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책이 엿보는 자인가? 여기 있는 건데 그거는 더 약간 골 때리는데, 약간 시계 외판원이 외딴 섬에 들어가서 살인을 저지르는 것 같은데 그거를 알리바이를 본인이 계속 만드는 약간 그런 얘기예요.
네네네.
근데 뭐라고 해야 되지?
음,
시계를 내가 꼭 팔아야 한다는 당위성과 함께 그 섬을 이제 팔자 모양으로 훑고 지나가면서 아, 내가 여기서 이 시계를 팔면 뭐 몇 시간이 걸릴 거야 막 이러면서 그 동선과 자전거 타고 여행하다가 또 사건이 일어나고 하는데, 그게 이제 그래서 중간중간에 그 어떤 사건을 암시할 만한 장면들이 이렇게 인상 깊게 등장을 하거든요.
음,
이제 그런 것들이 되게 징후적이고 뭔가 기존의 소설과는 다르게 쓰려고 진짜 작정을 했구나.
음,
그래서 조금 읽기에는 쉽지 않은 작가이긴 해요. 그리고 이제 그 예전에 그 롤랑 바르트라는 유명한 그 후기 구조주의자 뭐 어쨌든 그런 비평가들이 이제 로브그리예를 비롯한 그 누보로망이라 그러죠.
음, 음, 음. 네네.
네, 그 작가들이 나왔을 때 엄청나게 극찬을 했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지지했었죠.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로브그리예가 쓴 그 누보로망을 위하여인가? 네, 문학과 지성사에서 나온 그런 소책자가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로브그리예의 산문을 읽어보면 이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확실히 네, 알 수 있었던 그런 책이 아니었나.
아, 네네, 맞아요. 음, 음. 그래서 프랑스의 nouveau roman, 그러니까 새로운 소설. 근데 이게 사실 우리나라 번역으로는 새로운 소설이라는 건데, 프랑스어에서는 보통 이제 nouveau가 new고 roman이 로망스, 그러니까 소설이죠.
음, 음. 네. <clears throat> 네.
근데 이게 nouveau가 앞에 오는 경우보단 뒤에 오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러니까 roman nouveau라고 하면 기존에 있던 소설인데 신작이 나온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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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면 뭐 알랭 로브그리에의 뭐 세 번째 작품 뭐 그런 식이라면, 그러니까 앞에부터 nouveau roman이면 소설은 지금까지 이래 왔어요.
음, 음, 음,
근데 전혀 다른 새로운 종류의 소설이다 라는 뜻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한국어로는 조금 구별이 잘 안 되는데 기존 소설과 그래서 다르다라는 거죠. 그게 대표적인 사람이 알랭 로브그리에랑 뭐 듀라스라든가 이런 사람들을 꼽거든요. nouveau roman의 차이점 뭡니까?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제 이 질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초반부터 뭐 일단은 우리는 이제 어떤 작가가 의도를 가지고 어떤 걸 묘사하잖아요.
기존 소설과 다른 점. 그렇죠.
네, 그 묘사하는 장면들에서 어떤 걸 담을 예정이고, 네네.
쉽게 말하면 빌드업이라고 하죠.
이 캐릭터들은 이때 이런 행동을 해야 되고 어떤 중요한 사건들을 이 다음 장면에서 이렇게 엮게 되고 독자들도 그 동선을 따라가기 마련인데 이 질투에 나오는 이런 묘사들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짜증이 확 나지. 사실 진짜 열심히 읽었는데 아무 의미가 없는 거야.
아무 의미가 없어. 어, 어, 뭐야 이거? 이거는 도대체 누구지? 이 작가는 왜 이런 걸 쓰는 거지? 이런 걸 계속 곰곰이 생각을 하게 만들거든요.
음,
근데 굉장히 이제 환상적인 장면을 국면으로 넘어가는데 이 작가가 같은 장면을 계속 반복적으로 묘사를 하는데 조금씩 달라져요.
맞아요.
그러면 아, 우리도 이 데자뷰처럼 이거 내가 해봤던 것 같은 순간이 오잖아요. 그러면서 지금 내가 읽은 게 맞나? 그 전에 어떻게 돼 있었지? 돌아갈 순 없어. 근데 그걸 계속 읽다 보면 묘한 이 환상적인 그 굴레에 갇히게 되면서 그 책 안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을 내가 이렇게 또 직조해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그게 이제 바르트가 얘기하는 어떤 텍스트의 즐거움 이런 쪽이랑 연결이 되는데, 독자에게 이 책이 텍스트가 와가지고 비로소 완성되는 약간 이제 그런 느낌으로 누보로망을 조금 이렇게 옹호했던 것 같아요. 그런 논리로. 그러니까 전혀 새로운 어떤 쓰기죠.
그러니까 소설이 보통 우리가 잘 쓴 소설, 재밌는 소설 하면 줄거리가 기가 막힌 반전이 있거나 흡입력이 좋거나, 그래서 페이지 터너란 말이 있잖아요.
그렇죠.
페이지 계속 넘어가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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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집중해서. 그런 게 잘 쓴 소설, 좋은 소설이라고 믿어온 거죠. 발자크 이후로. 그런데 그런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사람들이 소설 지금 읽으면 대부분 각이 나오잖아요. 아, 얘는 이렇게 해서 요거 이렇게 해서 뒤집어져서 얘가 범인이겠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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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영화도 그렇잖아요. 많이 본 사람들, 아, 쟤가 범인이야.
그렇죠. 음,
이렇게 딱 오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데에 대한 반감으로 요건 몰랐지. 이러면 야, 요렇게 했을 때 니 어떡할 거야. 그러니까 이거 오히려 소설을 많이 읽은 사람들을 더 멘붕에 빠지게 만드는 거예요.
음, 음,
아예 잘 모르는 사람이면 뭐 이런 게 있나 봐 이렇게 생각하는데, 많이 보고 잘 아는 사람일수록 이게 어떻게 돼요? 그냥 그런 거 있다. 많이 알고 잘 아는 사람일수록 새로운 걸 좋아하는 사람은 소수고 짜증이 확 나.
음.
뭐야 이거.
<laughs>
이게 이제 장르의 법칙이라는 거잖아요. 이거 뭐야 이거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네네.
그래서 알랑 로브그리에든 누구든 이 누보 호망이 나왔을 때 대부분은 다 비난했어요.
음,
왜? 새로운 걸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저는 이게 다시 읽으니까 아까 실장님 얘기 듣다 생각이 났는데, 우리 그런 거 있거든요. 제가 옛날 인터뷰 한참 할 때는 같은 질문을 여러 날짜에 걸쳐서 여러 번 해요.
어, 오,
같은 질문이야. 질문은. 근데 사람들의 진술이 항상 좀 달라진다.
음, 음,
그게 재밌어요. 그러니까 점점 달라져요. 이게 검사들의 수사 방식이라는데 이게.
음,
근데 이 질투를 보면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음. 네네, 맞아요.
그래서 아, 이 사람이 자기를 굉장히 억누르고 있다.
음,
처음에는. 그러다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화양연화처럼 사실은 이 남자, 이 관찰자, 이 A라는 여자의 남편, 이 관찰자가 프랑크의 부인이랑 외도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그 결정적 증거가 있어요. 제 책을 사시면 <laughs> 자, 그 안에 답이 있습니다. 여하튼 그냥 그렇게 한번 뒤집어 본 거죠.
음,
그래서 저 아슬아슬한 느낌 있죠. 왜냐하면 불륜을 저지르고 있는 경우에 가장 두려운 것은 불륜을 들킬까 봐죠.
음,
그런데 가장 큰 쾌감도 역시 들키고 났을 때의 후련함이래요.
음.
아예 다 들켜버렸어, 차라리.
약간 화장실 간 느낌인가?
아니 그렇대요. 그 실제로 조사를 보면 이게 들켜서는 안 된다는 생각과 차라리 다 들켜가지고 마음이 편해지고 싶다, 이 생각이 공존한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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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어쩌면 이 화자가 그렇게 약간 게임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냥 그런 생각도 들고, 아니면 그런 쓸데없는 생각인 거죠.
음, 음, 음,
아프리카에 뭐 할 일도 없고 그냥 자기 부인이랑 옆집 이웃집 남자랑 아무것도 아닌 무의미한 행동인데 의미를 막 부여한 거지, 걔 혼자.
음,
근데 어쨌거나 이 소설을 읽는 재미는 뭐가 뭔지 모르겠다, 그런 재미인 것 같아요.
음. <laughs> 저는 이제 이 소설에서 프랑크가 아내한테 읽으라고 그 소설들을 주잖아요.
아, 네네네.
그래서 좋은 소설을 주는 남자를 경계해라.
왜요?
근데 아니 그러면 이제 그걸 인해서 얘기거리가 오고 가게 되면 거기에 이제 감정도 실리게 되는 거죠.
아, 그런가요?
음.
실장님 그렇게 보셨나요?
아니 뭐 그런 건 아니지만 전혀 통하지 않았습니다. 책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아, 책을 엉뚱한 걸 권한 거 아닌가요?
네.
<laughs>
그래서 뭔가 책을 추천해주는 다른 남자를 조심해라. 뭐 이런 말도 안 돼.
그러면 책만 아니라 뭐 영화도 그렇고 그렇겠네요.
그렇죠. 네네. 그런 걸 핑계로 다들. 네.
아, 접근한다.
그렇죠. 왜냐면 이제 이게 이 책이 재밌으면 저 그 작가의 다른 책도 있어요.
아,
이렇게 되거든요.
아,
그 아프리카 오지에서 뭐 할 거야? 할 일도 없는데.
아,
소설 보는 게 유일한 낙인데.
아, 넷플릭스가 없어서 그래.
그러니까
그렇네요. 그런 교훈이 있네요. 소설, 책이나 영화를 권해주는 남자를 경계해라.
경계해라.
이거 우리 같은 채널도 경계하는 거 아니야?
아니 왜 우리는 이렇게 다 교양과 네, 문화 채널을 대리 체험하게 해주는 그런 채널입니다.
고품격 문화 채널인데. <laughs> 네, 읽은 척하는.
네.
알겠습니다. 질투의 어떤 재미. 그런데 가장 또 재미난 지점 하나만 얘기할까요?
별로 없는데.
질투에 재미난 거 없었어요? 아니면 의외의 발견. 아, 이게 이런 건가? 교훈 이런 게.
뭐가 있을까요?
질투의 가장 확실한 장점은 있어요.
네.
이 책을 읽은 사람이 적기 때문에 어디 가셔서 책 좀 읽은 티 내기 좋다. 그런 면에서 이 작가 이름도 발음하기 힘든 알랭 로브그리예.
음, 네.
이 이름도 알고 질투도 읽어봤다. 제가 이 사랑의 쓸모에 17편의 소설을 넣었는데 이 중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읽지 못했다라고 한 책이 바로 질투입니다.
음,
그만큼 레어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혹시 책을 통해서 허세를 좀 부리고 싶다 하면 이 질투를 한번 <laughs> 읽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이 그 민음사판에 보면 작가 하일지가 발문 비슷하게 이상한 글을 써놨어요, 되게.
아, 네네.
저는 예전에 이제 하일지를 되게 좋아하는 네, 경마장 가는 게 하일지를 되게 좋아하는 독자였는데 거기에 그 박일문에 대한, 아니 박이문 역자, 박이문 선생에 대한 진짜 왜 그랬을까 그런 찬사를 남길 만한 사람인가 이런 생각이 너무 드는 거예요.
경마장 가는 길. 네. 아, 번역에 대해서.
네. 번역도 그렇고 저는 이제 박이문이라는 노학자죠, 되게.
네.
지금 살아계신지 모르겠지만 별로 그렇게 <laughs> 재미가 없거든요. 잘 쓴 것 같지도 않고 뭐 어떤 족적을 남겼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왜 굳이 세계문학 그 전집에 실린 그 부분에 또 그 하일지가 누보로망 전공이에요. 누보로망 스페셜리스트야, 이 사람이.
아, 아,
그래서 본인이 번역을 하든가 그랬으면 더 좋았을 법한데 왜 굳이 거기서 입 발린 말을 그렇게 하고 있나. 하일지 성격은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 발문을 읽으면서 너무 씁쓸했어요.
아, 아,
이분이 나이가 드셨구나. 그런 좀 안타까운 심정이 <laughs> 들었다는 거를 사적으로 남기고 싶네요.
음. 하일지쌤 이 방송 보시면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소설 꼭 쓰십시오. <laughs>
아, 알겠습니다. 그 실장님이 가장 예전에 제가 물어봤거든요.
네.
가장 좋아하는 작가, 추천하고 싶은 작가 하나를 좀, 제가 소설을 잘 몰라서 그때 추천하신 게 하일지의 경매장 가는 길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랬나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네, 어쨌든 질투 기회 되시면 꼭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